연락, 연락이 왔어요. 선생님 강의 너무 재미가 없는데요. 이제 여러분들을 위한 수업이잖아요, 이게. 저희 말 나온 김에, 아, 나 지금 여러분들 이게 인강 듣고 있는데 미안한데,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오늘 그 기계설계 해설 강의 했다고, 그 시험 본 거. 근데 이제 요거 전에 뭐가 올라갔냐면은 일반 기계, 기계 일반, 예, 기계 일반 해설 강의가 올라갔는데, 어, 저한테 예전에, 그러니까 이렇게, 음, 뭐라 그러냐, 오프라인으로, 오프라인으로 이제 수- 저한테 강의를 듣고, 이렇게 뭐, 어, 했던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. 근데 그 친구들이 아까 연락, 연락이 왔어요. 갑자기 와가지고는, 어, 저한테 뭐, 어, 이거 강의하는 거 봤다고. 그래서 그러냐고. 근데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, 저한테. 아니, 선생님, 이거, 선생님 강의 너무 재미가 없는데요. 욕을 안 해서 너무 재미가 없다. 그리고 선생님 왜 이렇게 착해졌냐. 집에 무슨 일 있냐. 어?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니, 이거 뭐, 내가 그 강의, 해설 강의 하면 이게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, 아, 잠깐 유튜브로 한다. 너튜브, 너튜브에 올라가는 거. 나, 내가 아니까. 그리고 여러분들 그런 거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하고 지금 수업하는 건 좀 편해요. 왜냐면 내 수업을 듣, 듣고 있고, 이제 여러분들을 위한 수업이잖아요, 이게. 근데 해설 강의 같은 경우는 진짜 누가 볼지 모르잖아요. 아까 잠깐 보니까 조회수가 거의 한 이백오십 그냥 넘어갔던데. 어. 그 뭐 그게 이제 많다 적다 떠나가지고 어쨌든 외부에서 이렇게 보는 거잖아. 그러니까 그분들이 뭐 내 수업을 들었을 수도, 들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안 들으셨다고 봐야 되고, 어떤 책으로 공부했는지도 모르겠고 하니까 내가 뭔가 설명할 때도 되게 그게 좀 제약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말을 할 때 제가 설명할 수 있는 수단이 좀 부족합니다. 예, 사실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그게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어. 음. 근데 예전 오프라인 수업할 때처럼 하라 그러면은 아우, 안 되지. 수업이 되겠어요. 어쨌든 자, 어쨌든 예, 요거만 하고 빨리 끝낼게요. 아유.